ap로 로봇 제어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소스코드에 서보를 넣어서 모터를 동작하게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디는 제 학번을 적어주었고 비밀번호는 따로 설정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춤에 대한 각도를 소스코드에 다 입력을 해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tool에서 serial monitor를 들어가게 되시면 IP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핸드폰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제 아이디와 같은 와이파이가 뜨게 됩니다. 이제 그 IP 주소를 사이트에 입력을 하시면 제가 만든 에이피가 뜨게 됩니다. 이제 로봇을 동작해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